SK에너지가 베트남 석유공사 PV오일 주식 삼백오십오만 주를 매입해 베트남 정부에 이어 이 대 주주에 등극했습니다. 베트남 정부는 오월까지만 해도 PV오일을 민영화할 방침이었지만 현재는 일부 지분 매각을 통한 자금 확보로 방향을 선회한 상태입니다. SK에너지가 지분을 인수한 PV오일은 베트남 석유화학 시장 점유율 이 위로 직영주유소 오백 곳을 운영하며 삼천 곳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. SK에너지는 이미 PV오일의 사 점 팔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천육십만 주를 소유하고 있었으며 지난 오월 이 회사의 지분 매각 입찰에 뛰어들었습니다. SK에너지는 주식 매입에 성공, 보유 주식수를 오천사백십만 주로 늘려 오 점 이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게 됐습니다.